어제 하루 대한민국에서 발생한 주요 뉴스 헤드라인을 방송사별로 정리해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립니다. 주요 헤드라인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제이티비씨가 뽑은 헤드라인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한 대법원 전원 합의해체 선고가 오월 일일로 전격 결정됐습니다. 후보 등록 전 신속한 결론이 내려지며 어떤 판결이든 대선 정국에 큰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이번 속전속결 결정에는 대법관 열두 명의 전합 회부와 국민적 관심, 선거 일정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민주당은 윤여준 전 환경부 장관과 강금실 전 법무부 장관 등 폭넓은 인선으로 선대위를 꾸렸고, 국민의힘 경선에서는 김문수, 한동훈 후보가 결선에 진출했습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은 사실상 마지막 국무회의에서 헌법재판소법 개정안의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명태균 씨는 오세훈 서울시장과의 통화에서 여론조사 의뢰 및 비용 대납 지시를 받았다고 진술했고, 김건희 여사가 김상민 전 검사를 챙겨주라는 공천 개입 의혹도 재차 제기됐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김영선에겐 에스에이치 사장, 자신에겐 아파트 약속을 했다고 주장하며 통일교는 명품 목걸이와 함께 가방까지 건넸다고 밝혀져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논란이 있을 때마다 장시간 통화한 이유가 주목받는 가운데 정부는 유출된 정보로 복제폰은 불가능하다고 해명했습니다. 유심교체 첫날 에스케이티 이탈자가 삼만 명을 넘었고 유심 수량 안내 부족으로 줄서기가 이어졌으며 유심 해킹이 대선 부정선거로 이어질 수 있다는 주장은 사실이 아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윤 전 대통령과 선을 긋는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은 지시는 인정하나 공범 혐의는 부인했습니다. 계엄 사태 핵심 인물들도 잇따라 보석을 신청했습니다. 안창호 인권위원장은 퀴어 축제에 구 년 만에 불참했고 내부에서는 안창호에 대한 성토가 이어졌습니다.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임금 격차가 더 커졌고 대구 산불은 야간 헬기 투입 등 이십삼 시간 만에 진화됐습니다. 딥페이크 성착취범으로 고교생이 검거됐고 장군 부인 대신 수영 강습을 신청하는 등 군단장 가족의 갑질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돌비 뉴스에서는 홍준표 전 시장의 정계 은퇴, 국민이 불러냈다는 논리에 대해서 이야기하였습니다. 트럼프는 민심을 의식하며 자동차의 관세를 완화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관세 영향으로 미국인들만 테무에서 쇼핑할 때 인상된 가격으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중국에서는 시진핑을 비판한 청년의 행방불명이 주목받았고 일본에서 사망자 집 처리 업체 등 다양한 이슈가 오늘 하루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엠비씨가 뽑은 헤드라인은 이재명 선거법 선고가 모레 초고속 선고가 예정된 가운데 이재명 후보는 법대로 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강금실 전 법무부 장관과 정은경 전 질병관리청장까지 합류한 더불어민주당 선대위는 진정한 대한민국 통합선대위로 꾸려졌습니다. 기재부가 예산을 틀어쥐고 왕노릇을 한다는 비판과 함께 검찰과 기재부를 개편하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대선 경선 결선에는 김문수와 한동훈이 진출했고 링 위엔 이미 출마가 임박한 한덕수 총리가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총리실이 선거 캠프처럼 운영된다는 지적과 함께 심판이 직접 뛰는 관건 선거라는 논란도 일고 있습니다. 한덕수 총리는 추경 심의에도 불참해 야권은 내란 대행의 망상을 벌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김상민 전 검사 챙겨주라 했다는 명태균 씨의 진술도 나왔고 오세훈 시장을 겨냥한 명태균은 서울까지 와서 수사에 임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밀 캠프 수사도 속도를 내며 화랑 주인을 불러 조사했습니다. 양재동 캠프 운영 자금으로 살통속하는 돈뭉치가 등장했고 또다시 명품백이 김건희 여사 선물용으로 건네졌다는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허위 공표 수사도 시작됐으며 부부의 공소시효는 모두 남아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 장모의 요양원은 불량식사와 노인 학대 의혹으로 긴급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한덕수 총리는 거부권 논리로 헌재 결정 불복을 선언했습니다. 복제폰 위험이 낮다지만 유심대란이 확산되고 있고 처음부터 불투명하고 부실한 대응에 소비자들의 분통이 터지고 있습니다. 땅꺼짐 사고 전 땅속 공사장에서 빗물과 지하수가 쏟아졌고 군단장 갑질 의혹은 사모님 수영장 등록까지 번졌습니다. 주택가 코앞까지 번진 화재 진화의 주민들은 무서워 죽겠다고 호소했고 스페인과 포르투갈에서는 정전으로 나라 전체가 암흑에 빠졌지만 원인조차 모르는 상황입니다. 에스비에스가 뽑은 헤드라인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상고심 선고가 모레 대법원에서 이례적으로 신속하게 진행됩니다. 대법원은 대선 후보 등록 마감일 전 결론을 내겠다는 의지가 반영된 것으로 해석되며 민주당은 현명한 판결을 기대한다고 밝혔고 국민의힘은 심판의 시간이 다가왔다며 결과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대선 경선에서는 김문수와 한동훈이 결선에 진출했고 홍준표 전 대구시장은 정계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는 헌법 상충을 이유로 거부권을 행사했고 이번 주 금요일 대선 출마 선언이 유력합니다. 이재명 대선 캠프에는 정은경 전 질병관리청장이 합류했고 한덕수 총리의 출마 준비 과정이 관건 선거 논란을 낳고 있습니다. 이틀째 이어지는 에스케이텔레콤 유심 정보 유출 사태로 대출 차단 신청이 폭증하고 있으며 일 차 조사 결과 복제폰 가능성은 낮지만 늑장 신고와 축소 신고, 기술 지원 거부 등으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명태균 씨는 오세훈 서울시장을 겨냥해 검찰에 출석했고 검찰은 조만간 오 시장을 소환할 방침입니다. 미국은 자동차 관세 일부를 완화하며 올 여름 경기 침체를 경고했고 트럼프 주니어가 방한해 재계 총수들과 릴레이 면담을 가질 예정입니다. 스페인, 포르투갈, 프랑스에서는 대규모 정전으로 교통과 통신이 마비됐으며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십삼 시간 만에 진화된 대구 산불에는 수리온 헬기가 활약했습니다. 학교 생활에 어려움을 겪던 학생이 해코지를 저질러 구속영장이 신청됐고 수도군단장 사모님의 수영장 오픈런 등 군단장 갑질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서울 시내버스 노사는 막판 협상에 돌입해 내일 출근길 상황이 주목됩니다. 관세 협상 구체적 합의는 다음 정부로 넘어갔고 무료 가족사진 이벤트는 추가 비용 폭탄 논란을 낳았습니다. 미아동 흉기 난동 피의자는 서른두 살 김성진으로 밝혀졌고 중국 랴오닝성 식당 화재로 스물두 명이 사망했습니다. 케이비에스가 뽑은 헤드라인은 국민의힘 대선 경선에서 김문수와 한동훈 후보가 결선에 진출, 오월 삼일 전당대회에서 최종 후보가 선출됩니다. 경선에서 탈락한 홍준표 후보는 정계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결선 과정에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과의 단일화가 최대 쟁점으로 떠오르며 김문수는 한덕수와의 단일화를 적극 공론화하는 반면 한동훈은 경선 우선 입장을 고수해 입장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미 대선 후보를 확정하고 오늘부터 선거대책위원회를 출범하며 통합의 방점을 두고 복수 총괄선대위원장 체제로 전환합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은 국무회의에서 헌법재판소법 개정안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하며 통합과 도약을 강조했습니다. 오월 일일에는 이재명 민주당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한 대법원 최종심이 이례적으로 빠르게 진행되어 결과에 따라 대선 판도가 크게 요동칠 전망입니다. 국정원은 에스케이텔레콤 유심 해킹 사태와 관련해 전 부처에 유심 교체를 지시했습니다. 복제폰을 통한 금융범죄 가능성은 낮아 최악의 상황은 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알뜰폰 이용자와 고령층은 유심 교체와 보호 서비스 안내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대구 함지산 산불은 스물세 시간 만에 주불이 진화됐으나 부분 재발화에 추가 진화 작업이 이어졌고 도심형 산불로 교통대란과 아파트 단지 위협으로 주민들의 대피가 있었습니다. 산불은 입산 통제구역에서 발생해 경찰이 수사 중이며 이번에 처음으로 야간 헬기가 본격 투입돼 진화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스페인 전역에서는 대규모 정전으로 기반시설이 마비되고 국가 비상사태가 선포됐습니다. 미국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백 일을 맞아 전쟁 같은 국정 운영을 이어가며 역대 최저 지지율 여론조사 결과에 대해 가짜라며 여론 달래기에 나섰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의 공천 개입 의혹과 오세훈 서울시장의 여론조사 대납 의혹으로 명태균 씨가 첫 서울 소환 조사를 받았고 건진법사에게 고가 가방과 인삼 등이 김건희 여사 로비용으로 전달된 정황이 포착돼 검찰이 수사 중입니다. 러시아 푸틴 대통령은 북한군 파병에 감사 인사를 전하며 북한은 이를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한편 현역 삼성 장군의 갑질 의혹이 밝혀져 주목을 받고 있으며 부모님 위장 전입 등 부정 청약 적발이 세 배 급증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 시내버스 파업을 앞둔 막판 교섭이 진행 중이며 난치병 환자의 세금 부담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K-드라마 열풍을 타고 조선 궁궐 체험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주요 헤드라인 뉴스는 JTBC 뉴스룸과 MBC 뉴스데스크, SBS 여덟 시 뉴스, KBS 아홉 시 뉴스 헤드라인을 알려드립니다. 전해드린 뉴스 헤드라인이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빠르고 정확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